안녕하세요. 나의 음악실 한강을 애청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새로운 가곡, 겨울에 부를 만한 그런 가치 있는 노래가 아닐까 싶어서 눈하고 그리고 님이 오시는지 이 두 편을 골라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사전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악기에 여러 갈래의 악기들이 있듯이 사람의 목소리도 여러 갈래가 있죠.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알토, 테너, 바리톤, 베이스. 이 성부 갈림을 나눠지는 이유를 오페라에 기인합니다. 오페라에선 다양한 배역들이 함께 드라마를 엮어가기 때문에 목소리가 각각 다른 성격을 가진 목소리로 각 역을 충실히 해낼 수 있을 때 그런 성부의 어떤 구분을 하죠. 이렇게 구체적인 어떤 성부의 분류를 자기 내 목소리는 과연 어디에 해당할까 하는 정도는 한 번쯤 생각해보고 노래를 불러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먼저 목을 푸는 의미에서 우리가 스윙 레가토 일 번, 사 번, 구 번 이렇게 이어서 간단히 목을 풀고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도 부탁합니다. 하나, 둘, 셋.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네, 발성할 때부터 여러분은 어떤 발음에서든지 어떤 음정에서든지 소리가 둥글기 때문에 둥글게 입모양을 해야겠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깊은 호흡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연습곡으로 가겠습니다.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시, 둘, 셋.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단삼도, 장삼도, 삼도 음정 연습 제구 번 에피소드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의 반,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넷, 오, 단조, 셋, 넷, 장조, 단조, 여덟 번, 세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오, 장조, 장조, 단조에 무장조, 삼도 음정 어디서나 오음 드리고 또 단조에는 단음이 언제나 하나야. 아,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또 장조, 셋, 넷, 장조, 단조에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또 장조, 장조, 단조에 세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또 장조 셋, 넷 장조 단조에 그 장조 삼음정 어디서나 또는 둘이고 또 단조에는 반음이 언제나 하나야. 아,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반도 장조 셋, 넷 장조 단조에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단도 장조 장조 단조에 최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또 장조 장조 단조에 그 장조 삼음정 어디서나 또는 둘이고 또 단조에는 반음이 언제나 하나야. 삼도 음정 두 번 나온다. 셋, 넷 단조 단도 장조 셋, 넷 장조 단조에. 네, 이렇게 해서 간단히 목을 풀어봤습니다. 오늘의 과제곡 님이 오시는지, 박문호 작사 김규환 작곡의 님이 오시는지는 많이 알려진 그런 노래죠. 아름다운 명작 시에 아주 훌륭한 멜로디가 덮인 이 님이 오시는지 역시 두 소절 단위로 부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하면 따라서 부르시죠. 둘, 둘, 셋. 몰망초 꿈꾸는 셋, 몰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셋, 강가를 돌아 달빛 나온 길 셋, 달빛 나온 길 님이 오시는가 셋, 님이 오시는가. 갈숲에 이는 바람 스탑, 갈숲에 이는 바람 그네 발자취일 셋, 그네 가실까. 흐르는 물소리 셋 흐르는 물소리 님의 노래인가 셋 님의 노래인가. 내 맘은 외로워 셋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시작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 셋 새벽이 오려는 바람만 차오네 셋 바람만 차오네. 네, 이렇게 해서 일 절을 봤습니다. 이어서 이 절로 이어지겠는데 이 절은 네 소절씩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둘, 둘, 셋. 백합화 꿈꾸는 들녘을 지나 셋 백합화 꿈꾸는 들녘을 지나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셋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돌돌에 베인 치마 끌고 오는 소리 셋 돌돌에 베인 치마 끌고 오는 소리 꽃향기 해치고 님이 오시는가 셋 꽃향기 해치고 님이 오시는 내 맘은 떨리어 끝없이 헤매고. 시작. 내 맘은 떨리어 끝없이 헤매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이 이네. 여기까지 시작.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이 이네, 바람이 이네. 네, 맨 마지막 종결부 마지막에 한번 바람이 이네 바람이 이네 두 번 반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부분 한 번 더. 바람이 이네 둘, 둘, 셋. 바람이 이네. 자, 쭉 이어서 전주 일 절, 이 절 이렇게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물망 소금거는 강가를 돌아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갈숲에 이는 밤 그대 발자취일까 흐르는 물소리 님이 노래인가. 내 맘은 내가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백합화 봄눈을 들녘을 지나 달빛 먼 길 내 님이 오시는가. 골무에 베인 치마 떨구는 소리 꽃향기 해지고 님이 오시는가. 내 맘은 난리야 끝없이 헤매고 새벽이 오는지 바람이 이네, 바람이 이네. 네, 이렇게 해서 님이 오시는지 일 절, 이 절 이어진 유절 가곡을 함께 하셨습니다. 네, 김효근 작사 작곡의 눈. 어, 겨울에 하얀 눈이 백설이 하늘로부터 내려올 때 차분해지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역시 이 곡은 어, 난이도가 있는, 그리고 서정 가곡 중에 대표성을 띈 그런 작품이 아닐 수 없어요. 어, 두 소절씩 또 나눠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조그만 산길에 셋, 조그만 산길에 흰 눈이 곱게 쌓이면 셋, 흰 눈이 곱게 쌓이면 내 작은 발자국을 시작. 내 작은 발자국을 영원히 남기고 싶소. 셋, 영원히 남기고 싶소. 내 작은 마음이 셋, 내 작은 마음이 하얗게 물들 때까지 셋 하얗게 물들 때까지 새하얀 산길 시작 새하얀 산길 헤매이고 싶소 세 번 헤매이고 싶소 외로운 겨울새 소리 시작 외로운 놀반 겨울새 소리 멀리서 돌반 들려오면 시작 멀리서 돌반 들려오면 내 동상의 황혼이로 시작 내 동상의 황혼이로 갈 길을 잊어버리오 셋 갈 길을 잃어버리오 가슴에 새겨버리라 셋 가슴에 새겨버리라 순결한 님의 목소리 셋 순결한 님의 목소리 바람결에 실려오는가 시작 바람결에 실려오는가 흰 눈 되어 온다오 셋 흰 눈 되어 온다오. 저 멀리 숲 사이로 셋 저 멀리 놀반 숲 사이로 내 마음 돌반 달려가나 둘 셋 내 마음 돌반 달려가나 아 겨울새 보이지 않고 시작. 셋. 아 겨울새 보이지 않고 흰 여운만 남아있다오. 셋. 흰 여운만 남아있다오. 눈 감고 들어보리라. 셋. 눈 감고 들어보리라. 끝없는 님의 노래여. 셋. 끝없는 님의 노래여. 나 어느새 있는데요. 셋. 나 어느새 있는데요. 산길 걸어간다. 셋. 산길 걸어간다. 네, 어, 전주 듣고 쭉 이어서 예, 단절로 되어 있지만 긴 곡이기 때문에 이 절, 삼 절 정도 있는 그런 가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안단테 espressivo, 감정을 실어서 표정을 담아서 느린 템포로 그렇게 해가시죠. 자, 전주부터 부탁합니다. 셋. 조그만 산길에 흰 눈이 곱게 쌓이면 내 작은 발자국을 영원히 남기고 싶소. 내 작은 마음이 하얗게 물들 때까지 새하얀 산길을 헤매이고 싶소. 내 겨울새 소리 멀리서 들려오면 내 공상의 방울에로 멀길을 잃어버리고 가슴에 새겨보리라. 순결한 님의 목소리 바람결에 실려오는가 있는 대로 온다오. 저 멀리 선사에도 내 발을 달려가나 나 겨울새 멀지 않고 흰여운 만남아 있다오. 눈 감고 들어보리라. 끝없는 님의 노래여 나 어느새 힘든데요. 산길 걸어간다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clears throat> 겨울을 테마로 한 눈 함께 하셨습니다. 하얀 눈이 펑펑 내리는 겨울날 그 뭐 과거가 회상이 되는, 우리는 그 성장기를 모두가 겪었죠. 그 겪는 과정에서 느끼는 감흥, 이런 것이 곡상에 서정적으로 잘 표현된 곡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십이월의 첫 주 목요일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